우리 엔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일월 이십구일자 지금 열 시 십이 분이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고요. 자, 오늘 위아래로 지금 털어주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지금 현재 이 중앙에서 봉이 어, 멈춰 있는 상황이다. 그죠? 자, 근데 제가 오늘 이 봉 캔들에 따라서 앞으로 어, 다음 주에 주가 흐름이 어느 정도 예상이 돼가지고 또 영상을 촬영해드리고 있는데, 어, 오늘 영상의 분석에 앞서서 제가 이 영상을 한번 틀어드릴게요. 바로 제가 어제 올려드렸던 영상인데, 어, 여기 부분 말씀드렸습니다라는 제목으로 해서 무려 한 천칠백 분 가까이 어, 열아홉 시간 전에 시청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요 영상 때 제가 중요한 얘기를 말씀드리니까 어, 집중해서 들어주시고 바로 분석 들어가도록 할게요. 지금 들게요. 풀어주면서 오이평선하고 초록색깔 육십이평선, 중기 이평선이 골든 크로스가 났습니다. 자, 즉 그 말은 이제 슬슬 이때부터 역배열로 되어 있던 이평선들, 혼잡하게 섞여있던 이평선들이 다시 한번 어떻게 되는 순간이다? 정배열로 turnaround가 되는 순간이다. 그러면 정배열로 됐을 때 어떻게 돼요? 역배열에서 정배열 되면요, 정말 강한 상승 추세가 나옵니다. 그때는 이 오이평선, 적색깔이죠. 분홍색깔, 보라색깔 오이평선만 타고 올라가는 움직임이 충분히 나옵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구름대 상단을 뚫어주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죠. 어, 그러면 소장님, 저는 이때 영상 올려드렸을 때 오늘 못 잡았고요. 이때 세력 매집 신호 제가 문자 남겨드렸다 했죠. 다음 신청하신 분들 저점 여기서 잘 잡았어요. 여기서 못 잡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이 구름대 상단 기준으로 잡으셔도 됩니다. 자, 체크해드릴, 자, 여기까지 시청을 할게요. 자, 그리고 나서 정확하게 오늘 꼬리가 어떻게 됐죠? 칠만 팔천삼백육십삼 원. 제가 체크해드렸던 이 구름대 상단 정확하게 지지밟고 올렸죠. 그래서 어제 영상 보신 분들은, 못 잡으신 분들은 여기서 오늘 잡으셨을 거예요. 어때요? 정확하죠? <laughs> 어, 정확하게 이 꼬리에서 보세요. 어, 저가가 얼마예요? 저가가 칠만 칠천오백 원이잖아요. 이 구름대 상단이에요. 칠만 칠천오백 원. 제가 체크해드린 데가 칠만 팔천삼백 원입니다. 그래서 뭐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저 이렇게 관점이 맞는 게 수익 보는 것보다 좀 더 좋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수익을 많이 보시면서 당연히 구독도 눌-, 눌러주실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아직까지 못 잡으신 분들은 너무 포모 느끼시면서 어 막 지금이라도 타야 되나 이런 생각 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 제가 오늘 또 다 분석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제 여기 타점 잘 잡아드린 것처럼 오늘 잘 잡으신 분들은 그래도 못해도 어 큰 수익 폭이 나름 좀 보고 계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때 세력 매집 신호 뜨고 나서 제가 어 세력 매집 신호 알림 받기 저 개인 폰으로 구독이라 남겨주신 분들은 다 받았을 겁니다. 평단가 저 얼마고 목표가는 이 부분에서 우리 보유 물량의 삼십 퍼센트 정도 익절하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쭉 홀딩하는 전략으로 끌고 가겠다라고 해서 문자 다 받으셨을 거예요. 대응 잘 하셨을 거라 생각하고, 그래서 일단은 제가 분석한 대로 이제 오이평선도 정확하게 지지를 밟고 다시 한번 반등을 준 거기 때문에 어, 아직까지 못 잡으신 분들은 오이평선을 이렇게 다시 한번 따라 올라와 주겠죠. 그때 주가가 다시 한 차례 맞닥뜨렸을 때가 새로운 타점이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쉽게 말해서 오이평선 부근에서 어, 좀 일 차적인 아직까지 못 잡으신 분들이에요. 일 차 분할 매수를 해봐도 괜찮은 시점이다. 어, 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이 이평선들이요. 이제 지금 어, 중기 이평선인 육십이 평하고 이제 단기 이평선인 십이 평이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났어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오십 그리고 이십은 여기 살짝 아래 있긴 하지만 이십, 육십, 백이십 요렇게 있기 때문에 어, 백이십이 여기 아직 있죠. 백이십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골든 크로스가 나기 시작하면은 더욱더 강한 시세 분출이 노, 나올 확률이 매우 높아요. 그래서 어, 역배열에서 이평선이 정배열로 turnaround가 되는 순간은요, 정말 크게 상승합니다. 어떤 식으로 하면 과거 차트를 보시면요, 어, 단기 소파동으로 봤을 때도 이런 식으로 상승폭이 보였죠. 그리고 이때도 이런 식의 상승폭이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엔켐 자체는 사실상 지금부터도 저점이라고 해요. 왜냐면은 어, 크게 일봉상으로 이렇게 차트를 보면요, 아직도 저점이에요. 그래서 어, 일 차적인 관문은 아마 여기까지는 상승폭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요. 금액대가 십만 육천 원입니다. 사실상 여기서 잡으시나 여기서 잡으시나 십만 육천 원까지 손익비로 따졌을 때는 보통 한 오 대 일, 육 대 일 정도 나오니까 어, 지금도 공격적으로 잡으실 분들은 상관없어요. 어차피 주가 눌리더라도 어, 제가 이 영역에서는 충분히 제가 다시 한번 리스크를 감수하고 taking을 해볼 만한 자리다라고 말씀을 오늘 드릴 거거든요. 어, 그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영상에서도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요렇게 double bottom이 형성이 되어 있고 뚫리면요, 다시 한번 밟으러 온다 했죠. 그게 오늘 나왔어요. 그래서 retest 밟고 이제 앞으로는 주가가 밀리더라도 다시 한 차례 올릴 확률이 매우 높다. 그때는 이 고점이 아니라 이 고점을 넘으면서 제가 체크해드렸던 요 십만 육천 원 선까지도 다시 한번 재도달해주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거다라고 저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 확률적으로는 한 육십에서 한 육십오 퍼센트로 좀 높게 측정을 하고 있어요. 저랑 비슷하게 생각 드시는 분들은요, 댓글에 상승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아니다, 요거는 주가 조정이 한 차례 더 깊게 나올 거다라고 생각 드시는 분들은 조정이라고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여기서 올라왔을 때, 어, 이때 제가 영상을 남겨드리면서 이제 매집 신호 알림 문자도 따로 남겨드렸댔잖아요. 여기선 안 떴는데 왜 남겨주나요? 라고 했을 때는 제가 신규로 잡아보면 괜찮은 타점들이어가지고 제가 남겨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에서 저희가 고점까지는 완전히 직고점까지는 아니더라도 요 정도에서 제가 오늘 아침에 삼십 퍼센트 정도 익절을 하셔라 안내 문자 발송해드렸는데, 그 이유가 요렇게 변곡 라인이 하나가 또 있어요. 요런 식으로 변곡 라인이 하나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요. 자, 요렇게 그은 이유가 뭐냐면요, 여기 저점에서 여기 고점 요런 식으로 좌측 하단에서 우측 상단으로 이렇게 그어보시면 변곡 라인이 하나 있거든요. 지지받지 못하니까 어떻게 해요? 뚫리고 나서 retest 받고 또 빠져버렸죠. 그리고 나서 올렸을 때 여기를 retest 구간이라고 생각해서 제가 여기선 아니더라도 한 이쯤에서부터는 어 여기 다음에는 요 화면 캡처해서 받으셨을 거예요.
어, 요 화면 받으시는 분들은 어, 이 정도 부근에서 우리가 일 차적으로 여기 매물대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익절하셔라. 어, 그게 좀 도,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하고 나서 어, 익절로 잘 하신 분들은 지금 주가 눌리더라도 괜찮을 겁니다. 어, 익절 못 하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어차피 주가가 눌리더라도 어, 새로 들어오실 분들은요, 지금부터라도 해서 여기까지 어, 일 차, 이 차, 삼 차든 혹은 일 차, 이 차든 하셔가지고 어, 분할적으로 지금부터도 우리가 어, 리스크를 taking을 해볼 만한 구간이에요. 왜? 여기를 뚫어줬기 때문에 double bottom 저항, 과거에 있던 저항 라인을 얼마만큼 지지 라인으로 받쳐주는지 오늘 테스트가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한두 차례 더 나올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지지를 정확하게 받아주면은 다시 한번 저항 라인에서 지지 라인으로 turn, turnaround가 되는 시점이다 보니까요. 여기서도 유의미한 반등폭이 생각보다 크게 나올 수 있다. 그때는 아마 이 넥라인, 변곡 라인을 점점 올라가겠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십만 육천 원까지도 충분히 다시 한번 도달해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나서 십만 육천 원을 도달해주면요, 어떤 움직임이 나오냐면요, 이것도 제가 좀 미리 좀 말씀드릴게요. 어, 십만 육천 원을 도달을 하게 되면요, 요렇게 또 저항 라인이 하나가 생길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일봉상으로 크게 봤을 때도 double bottom이 형성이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제가 소파동을 이렇게 double bottom 봤다 했죠. 그리고 나서 뚫어주니까 뚫고 나서 지지받고 더 올린다 했죠. 이런 상승 모멘텀이 이 위에서도 새롭게 형성이 될 거예요. 이해하시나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었던 double bottom 패턴 있죠. 요렇게 이거를 크게 봐더라도 요렇게 double bottom이 형성되어 있어요. 요런 식으로. 그래서 뚫어주게 되면 이 위에 부분에서부터는요, 신규로 새로운 어, 상승 파동이 확정이 될 겁니다. 그때는 이제 당연히 이 바닥권이 정말 인생 저점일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해요. 그래서 이때 제가 안내 문자 남기신 분들은요, 그래서 제가 여기 부근에서 올라왔을 때는 우리가 삼십 퍼센트 정도 익절하자라고 했던 이유가 어, 나머지 칠십 퍼센트 물량은 여기를 고점을 넘는 순간은 정말 크게 시세 분출이 다시 한번 상승 랠리가 꾸준하게 나올 거거든요. 물론 다 당연히 이렇게 올라가는 건 없죠. 이런 이제 변곡 라인 통과하면서 지지 저항 받으면서 주가 조정이 나오면서 우상향을 할 건데, 이 위에서부터는 새로운 어, 신규 파동이 형성이 될 거다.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뭐 아직까지 못 잡으신 분들 너무 포모 느끼실 필요는 없고요. 결국에는 뭐 여기서 잡으나 어 제가 말씀드렸던 이 체크해드렸던 구간, 정확하게 반등 나왔던 구간 여기서 잡으나 어 단기적으로 보면 손익비가 크게 나와 보이죠. 손익비가 차이가 나요. 여기서 잡은 사람들은 요 정도 손절, 수익은 요 정도, 어 손익비가 이렇게 차이가 나긴 하는데 어 저는 단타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단타보다는 저는 스윙이 좀 맞기 때문에 스윙으로 끌고 가면서 수익폭을 최대한 극적으로 많이 늘리고 나서 완전 극점에서 팔지 못하더라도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매매법을 좋아하다 보니까 어 그렇게 좀 끌고 가는 전략으로 좀 안내 문자를 남겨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엔케엠뿐만 아니라 모든 제가 코스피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들에서는 이렇게 세력 매집신호 다 수식어 입력해놔가지고 어, 입혀놨어요. 그래서 혼자 매매하시기 힘드시거나 뭐 관점이 아예 없으신 분들은요, 나도 실시간으로 좀 같이 김 소장님하고 매매를 같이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요, 제 개인 번호로 그냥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어, 자동으로 세력 매집 신호 알림 받기는 신청이 완료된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여기 좌측에 보시면요, 유튜브 구독자라 해서 보이시죠? 이게 뭐냐면 어, 여러분들이 구독이라고 보내주실 때 요런 식으로 이제 제가 가격대를 체크해 드리면서 어디 부근이 타점이 좋을 거다, 혹은 물려 있으면 어떻게 탈출하는 게 좋을 거다라고 이런 식으로 전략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 해드릴 건데, 어, 한 사람당 구독 뒤에 보내주실 때 종목명 남겨주시면요, 한 사람당 제가 세 개까지는 받고 있습니다. 세 개를 보내주시면 추가해드려 가지고 어, 제가 빠르면은 하루, 늦어도 오 일 안쪽으로는 실시간 차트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대응 영상 찍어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내가 요 종목만큼은 조금 분석 영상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요, 구독 뒤에다가 종목명 같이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간혹가다 이제 어, 세 개, 왜 이렇게 세 개 적게 받나요? <laughs> 근데 이렇게 말씀 주시는 분들 계시면서 막 열 개, 스무 개씩 보내주시는 분들 계세요. 이러면 제가 문자 확인해도 촬영을 못 해드리고, 그 이유가 제가 한 주에 평균적으로 삼백 통에서 사백 통 가까이 문자 연락을 받거든요. 물론 이 중에서 뭐 질문 사항도 있을 거고 뭐 종목도 있을 텐데, 물론 중복되는 종목도 많아요. 하지만 어, 세 개도 많아요, 저한테. <laughs> 죄송합니다. 저는 나이가 좀 이제 슬슬 차다 보니까 몸적으로 신체적으로 힘들다 보니까 어, 아직까지는 일월 달이죠. 일월 달까지는 세 개로 받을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어, 구독 뒤에 종목명 최대 세 개까지는 남길 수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월 달부터는요, 죄송하지만 어, 한 종목에서 두 종목으로 좀 줄일게요. 하향 조정할게요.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참고해 주세요. 어, 양해 부탁드릴게요. 저도 힘들어요. <laughs> 자, 그리고 어, 제가 이십육 년도에 여러분들한테 두 가지 약속을 드렸어요. 첫 번째가 요런 식으로 작도를 해가지고 제가 이때 영상 찍어드리면서 여기서 반등 나올 거다, 기다리셔라, 여기서 타지 마셔라 했죠. 그리고 찍고 정확하게 오늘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관점을 볼 수 있는 차트 보는 눈만큼은 제가 백 퍼센트 길러드리겠다라고 했고, 저는 자부합니다. 자신감도 있고요. 그래서 제 영상 많이 돌려보시면 자동으로 그런 차트 볼 수 있는 눈은 어, 길러지니까 많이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 두 번째가 여러분들한테 주식에 대해서 제가 재미를 느끼게끔 만들어드리겠다 했는데, 어, 이 재미라는 게 결국엔 여러분들한테는 수익이더라고요. 수익밖에 없더라고요. 일 차원적으로 봤을 때. 제가 백날 첫날 차트 보는 눈을 길러드려봤자 여러분들 수익을 못 내시면 주, 어, 주식에 대한 재미도 없을 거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편안하게 매매하시면서 수익도 좀 챙겨 가시라고 요 세력 매집 신호 오픈해드린 겁니다. 음, 오늘 어떻게 설정하고 하는지 다 오픈해드릴 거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우리 오래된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오-, 이제 올해로 구 년차 전업 투자자죠. 이제 십 년차입니다. 박수 쳐주세요. <laughs> 어, 구 년인데 구 년 동안 저는 눌림목 매매 하나만 했어요. 그 이유가 완전 이런 저점에서 잡을 순 없어도 남들보다 최대한 저렴하게 사가지고요, 남들이 요럴 때 팔 때 저는 조금이라도 더 비싸게 팔 수 있습니다. 어, 그게 유일한 게 눌림목 매매만이 가능한데, 요거를 그러면 그냥 하냐? 그게 아니라 저는 구 년 동안 세 가지 원칙을 지키면서 매매를 하거든요. 아직까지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원칙을 사, 어, 지키면서 마지막에 세력 매집 신호를 썼을 때는요, 수익률적인 부분이나 어, 승률적인 부분에서도 정말 극적으로 많이 올라가는 걸 저는 구 년 동안 경험을 하고 있고 지금 오늘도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이때도 경험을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제. 그래서 오늘 이 세 가지를 설명드리면서 이걸 어떻게 활용하는지도 설명드릴 건데, 어, 이 세 가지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저는 무조건적으로 지켜요. 그래서 설명드려볼 때 못 외울 것 같다라고 하시면요, 어, 이 화면을 캡처하시거나 메모장을 키셔서 따라 적는 게 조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기억하실 분들은 그냥 기억하시면 돼요. 제가 정말 쉽게 설명드릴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 그냥 오늘 엔켐 차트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 갖고 왔으니까. 어, 저는 첫 번째 원칙은 뭐냐면요, 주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을 때 제가 이때 보잖아요. 급하게 올라와 있을 땐 저는 매수하지 않아요. 급하게 매수 안 합니다. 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안 해요. 자, 두 번째가요, 주가가 저는 빠질 때까지 기다려요. 계속 빠질 때까지 기다려요. 주가가 빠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플러스로 여기서 포인트가, 주가가 빠지고 있을 당시에 평균 거래량을 보시면요, 매도 거래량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현저히 줄어들고 있죠. 이게 포인트예요. 매도 거래량이 줄어들어야 됩니다. 쉽게 말해서 주가도 줄어들어야 되고 매도 거래량도 줄어들어야 돼요. 이해하셨죠? 마지막 세 번째가 세력의 매집 신호가 떠야 된다. 그리고 나서 이 세 가지 삼박자가 맞아 떨어졌을 때 컨펌이 나면 저는 그때 매수 진행해요. 이때 시가 때 바로 떴을 거예요. 이때도 어, 시가 때 바로 떠가지고 제가 문자 남겨드렸죠. 금액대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주가는 당분간 이렇게 올라가요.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근데 이 주, 삼 주 기다려서 요 정도 수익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요. 끌고 가가지고 물량을 최대한 더 확보해서 평단가가 낮아지는 한이 있더라도, 뭐 낮아질 일은 거의 없겠지만 대응을 해가지고 물량을 최대한 확보해서 이런 수익복을 보려고 활용을 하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 대부분 다 이제 올라간다라는 종목들은 다 올라갔고, 자랑은 아닙니다. 어, 주가 조정이 더 남았다라고 하는 종목들은 주가 조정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너무 감사하다고 제 개인 <laughs> 핸드폰으로, 아, 그 기프티콘이라고 하죠. 기프티콘, 그 피자 햄버거 교환권이죠. 교환권. 이거를 보내주시는 분들이 어제 열두 명인가 열세 분 정도가 또 나왔어요. 아, 이거 정말 <laughs> 제가 너무나 감사드리지만요. 어, 제가 그냥 칼 벽을 쌓을게요. 저 다이어트 중이고 햄버거 피자 안 좋아합니다. <laughs> 아, 아유, 죄송해요. 아유, 살에 걸렸네요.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죄송합니다. 그냥 여러분들 가족이 있으시거나 지인 있으시면요, 지인분들한테 다 보내세요. 제가 다 일일이 답장 드렸죠. 원래 개별적으로 제가 답장을 잘 안 드려요. 근데 어, 이거 저한테 보내주지 마시고 저 안 쓸 테니까 지인들 보내주시거나 환불하셔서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종목에 그냥 대응할 때 한 주라도 더 쓰셔라. 기프티콘만 교환권만 해도 일, 이만 원 해요. 일, 이만 원 돈 합니다. 일, 이만 원으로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는 영역이 생긴다니까요, 나중에. 그럼 나중에 아, 김 소장한테 이거 햄버거 보내지 말고 대응할 걸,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 보내주실 필요 없고 여러분들 그냥 투자하고 있는 종목에 한 주라도 더 대응하세요. 그게 낫습니다. 아시겠죠? 너무, 저 너무 감사하지만 마음만 받을게요. <laughs> 아무튼 그리고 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작도도 해주셔가지고 뭐 캡처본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 계신데 그런 건 좋아요. <laughs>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실력이 늘고 있다라는 증명, 반증되는 어, 그런 내용들이기 때문에 아, 캡처해서 막 이런 분석 어때요라고 하면요, 아유, 그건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laughs> 여러분들만 실력이, 여러분들의 실력만 키울 수 있으면요, 아, 전 다 좋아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오늘 엔켐 이렇게 분석을 해드렸고, 요 이제 세력 매집 신호 어떻게 설정하고 세팅하는지 제가 천천히 설명드리면서 저점에서 잘 잡아가지고 저희와 같이 이제 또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게끔 스윙으로 끌고 갈 수 있는지 전략적인 부분도 말씀드려 볼 테니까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세요. 자, 모두 한 주 고생 많으셨습니다. 일주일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어, 한 주의 피로를 풀고 계실 텐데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의 주말뿐만 아니라 평일, 남들은 평일이 다가오는 게 싫겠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만큼은요, 제가 평일이라는 숙제 있죠. 평일이 기다려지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해당 종목은요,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이고요. 어, 지금 현재 이 최저가 천이백오십육 원에서 세력의 매집 신호가 발현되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죠? 이렇게 상승했습니다. 이때 고가는요, 어, 보시면은 천오백구십칠 원입니다. 그래서 못해도 여기서는 대략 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볼 수 있었다. 그리고 이때죠. 바로 천삼백사십사 원에 또 이렇게 세력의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발현됐다. 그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주가는 이천칠백칠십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무려 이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볼 수가 있었던 자리에 세력의 매집 신호가 발현되고 나서 저희가 매수하고 나서 이렇게 이백 퍼센트까지 수익을 봤던 종목이죠. 물론 이런 극점에서 팔 수는 없어도요, 남들은 여기서 팔 때 있죠. 저희는 이럴 때 팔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무엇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아, 주포들의 매집이 들어오면은 주가는 며칠 안에 큰 상승을 하겠구나 라는 걸 우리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타점만큼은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요런 거를 우리는 이때 매수해가지고 요 정도 수익을 봤다라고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요. 앞으로 지금부터 이렇게 올라갈 종목들이 정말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놓치지 말자라고 제가 미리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같이 수익 내면서 성장해 나가는 채널이니까요. 제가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또 알려드릴 겁니다. 어, 조만간 넘어갈 것 같고요. 그러면 제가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구공일 육오오이 번으로요. 구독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주포들의 진입 시기를 실시간으로 제가 알림 문자를 발송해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주식연구소 어, 채널의 구독자 수가 곧 십삼만 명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양질의 어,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러한 채널이 되면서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좋은 타점 잡아드리면서 분석과 주포들의 매집 시기를 근거로 좋은 타점을 매일같이 업로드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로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주식에 대해서 제가 재미와 수익까지 벌 수 있게끔 지표를 제공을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바로 제가 어, 올해로 따지면 구 년차 전업 투자자인데요. 구 년 동안 사용한 세력의, 즉 주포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를 제공해드릴 겁니다. 이 해당 지표는요, 어, 세력 매집 신호는 코스피하고 코스닥 모든 상장되어 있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다 어, 입혀드리고 있고, 그리고 발현될 때마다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알림 문자로. 그래서 이 종목은 효림로봇이라는 종목인데요. 이때 당시 저가가 이천삼백 원일 때 바닥권에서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두 번이나 떴죠. 그리고 나서 단기적으로도 요렇게 상승폭을 보일 수 있는데요. 요런 상승을 우리가 수익을 보려고 사용하는 건 아닙니다. 어떤 수익? 스윙으로 끌고 가면서 이런 극점에서 팔지 못하더라도 이럴 때, 요럴 때는 우리가 충분히 팔 수 있게끔 제가 목표가까지도 다 알림 발송을 해드려요. 그래서 이거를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보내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거 세력 매집 신호 어떻게 받을 수 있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육오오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딱 마지막으로 마지막 한 가지 종목에 대해서 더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보시는 종목은요, 한화오션이라고 최근에 많이 어, 수혜를 받고 주가가 많이 올라갔던 종목이죠. 동일하게 바닥권 어, 대략 이만 육천 원에서도 그렇고 이만 칠천 원에서도 그렇고요. 이때 당시 가격이 얼마죠? 저가가 육만 칠천 원, 그리고 이때 육만 삼천 원. 이런 바닥권에서도 지속적으로 세력의 매집 신호가 발현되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 당분간 주가는 이렇게 큰 상승폭을 볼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우리가 포착을 해볼 수 있겠다. 그죠? 자, 이거를 구독자 이벤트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러면 이 세력 매집 신호 어떻게 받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제 개인 번호 있죠? 위에 공일공 칠구공일 육오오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이거는 이벤트로 제가 어, 보내드리는 거다 보니까요. 언제까지 제가 보내드릴지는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은 못 받아가실 수 있으시니까 세력 매집 신호 받아가실 수 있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지금 받아가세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문자를 주고 계세요. 그래서 저에게 어, 구독이라고 보내주셨다고 제가 단 일 분 만에 답장을 드리면서 아, 감사합니다. 지금 제가 확인했습니다. 라고 답장을 드릴 수 없으니까 보내놓고 조금 어, 기분 좋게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시면 제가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어, 지금 다들 천천히 받아가고 계시니까요. 기다려주시면은 제가 답장을 드리면서 어떤 형식으로 문자 알림 발송을 해드리고 여러분들의 종목에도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될지 이런 것도 다 가이드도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남은 휴일 주말 다들 편하게 쉬시고 다음 주 어, 설레는 마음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래 다시 한번 이제 엔켐 차트로 넘어와 보면 제가 체크해드렸던 요런 어, 작도들 있죠. 요거 똑같이 작도를 해놓으시고 여기 십만 육천 원 선도 체크해놓으시고 그리고 칠만 팔천 원과 칠만 사천 원 여기 부근에서는 우리가 감사합니다라고 해서 받아봐야 될 자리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못 잡으신 분들은 너무 조급하면서 포모 느끼실 필요 없고 어, 주가가 눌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눌렸을 때 과감하게 우리가 여기 부근에서는 유의미한 반등폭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제가 분석을 해드렸기 때문에 어, 리스크를 좀 taking을 해볼 만한, 리스크를 감수하고 들어가 볼 만한 자리다. 이때도 말씀드렸어요. 리스크 감수하고 들어가 볼 만한 자리다. 그래서 남겨드렸고요. 그래서 이렇게 수익폭을 잘 보고 있으니까 나는 뭐 관점도 너무 어렵고 직장인이고 자영업자여서 너무 바빠서 이런 거 차트 볼 시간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어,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은요, 세력 매집 신호 이런 거 알림 받기 자동으로 신청이 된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 설명드려 볼 테니까, 그래서 제 개인 번호로 그냥 구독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면 세력 매집 신호 알림 받기는 자동으로 신청이 된 거다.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분들 포트폴리오에 추가하고 싶은 종목 한 사람당 세 개씩 받는다 했죠. 있으면은 구독 뒤에다가 종목명까지 같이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빠르게 신속하게 영상 분석 영상 업로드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렇게 주가가 전반적으로 조금 눌리는 매도 압력이 있다 보니까 어 제가 기다리고 있던 타점들이 나온 자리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오늘도 다양한 종목 영상 분석해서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구독하고 좋아요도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한 주도 제가 깔끔하게 수익으로 또 마무리를 어, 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저는 주식연구소의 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